반갑습니다. 코인티처입니다. 급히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어서 영상 켰는데, 자, 지금부터 구독자 모든 분들께 공평하게 기회 드릴 거고, 이렇게 영상 클릭하신 거 이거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쇼츠만 하나 넘기지 마시고 영상 한 오 분 정도 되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도 오피셜트럼프 차트 분석 해드렸어요. 그때도 차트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재단이나 세력이 개입이 들어오는 차트인데 하네요 라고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현재 차트를 보시면 구독자분들 느끼실 때 어떠세요? 괜히 멈춘 것 같고 막상 관련 뉴스는 없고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에 대한 명확한 답을 드릴 건데, 오피셜트럼프 상장 이후 처음으로 재단이 직접 바이백 들어갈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이번에 그 모든 물량을 통째로 소각을 해버릴 겁니다. 현재 여러분이 어느 상황에 딱 놓여져 있냐면 정확히 그 갈림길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확실한 건 하나예요. 시드, 지금부터는 시드가 많건 적건의 싸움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오로지 타이밍과 정보의 싸움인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딱 그 초입부에 서 있다는 거를 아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뜬금없이 buyback이냐? 자, buyback은 실제 기존부터 많이 적용이 되었던 기술적 방법인데, 재단이 직접 시세에 가담을 해서 자, 합법적으로 시세를 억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기술적 작업인 거고, 관련 대비 문서라든지 기존의 바이백 이슈 차트들과 대조를 해보니까 오피셜 트럼프가 꽤 오랜 시간 준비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겉으로는 일부러 멈춰놓고 실제로는 물밑에서 미친 듯이 매집과 치밀한 계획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코인판에서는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것만 봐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럴 거였으면 누구나 다 익절을 봐야 할 텐데, 코인이라는 게 기본적인 룰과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자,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말씀드릴 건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buyback이란 게 기존 이슈를 대조를 해보면 들어갈 자리 그리고 들어갈 날짜, 가장 중요한 건 반드시 필이 꼭 빠져나와야만 하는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 가장 많은 코인 졸부들이 나오는 시기인 만큼 그에 대응하는 리스크를 품고 있다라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수혜자가 될 거고 누군가는 먹잇감이 되어야 할 건데, 장담컨대 제 구독자 안에서 가장 많은 수혜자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절대로 제 구독자 안에서는 먹잇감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 그게 제 철책이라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진입 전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개개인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 후에 그 다음 진입을 하실 건데, 해당 부분이 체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입을 했다가는 무조건 여러분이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분명히 말씀드렸죠. 아직 초입인 거고 절대로 마음 급하게 먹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금 방송상에서 그냥 말씀드리면 편한데 괜히 그러다간 저번처럼 또다시, 또 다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나 이거 관심 있어, 나 이거 가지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여러분이 손해를 안 보실 건데, 제발 여러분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그냥 알려드릴 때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상황이 상황인지라 잠시만요. 주변에 행여나 오피셜 트럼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공유해주시고, 급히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거고, 이거 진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구칠 팔육육육 문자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셔도 되시고, 번호 외우기 힘드신 분들 영상 더보기에 바로 보내, 문자 보내기 링크 클릭하시면 그대로 저한테 문자 오기 세팅해놨으니까 이거 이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이 정도면 정말 제대로 떠먹여 드리는 건데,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할 거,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질문만 받을 거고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조금 미뤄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이백 일정이 코앞이라서 일단 이분들께 먼저 집중을 해야 하니까 이해해 주시고, 저는 분명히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영상 보신 거 이거 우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이 코인을 하면서 바이백 이슈를 그것도 초반에 만난다? 기존에도 이런 일 없으셨을 테고 앞으로도 쉽게 오지 않을 기회라는 것만 알고 계시기를 바라면서, 자, 그리고 걱정인 게 영상 보시면서 아직도 머릿속에 바이백이 뭐야? 이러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게 어떤 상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도 마음이 급한데 아시는 분들도 한 번 더 더블 체크를 하시고, 바이백 쉽게 말해서 재단 측에서 코인을 다시 사들이는 겁니다. 자사주 매입 같다고 생각을 하시, 하시면 되시는데, 그럼 당연히 시세는 올라가고 이게 끝이 아니고 우리 입장에서는 사들이면 뭐해? 다시 던지면 떡나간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꺼내든 카드가 소각이란 카드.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매입한 모든 물량을 삭제를 시켜버린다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를 들어서 열 개였던 코인이 다섯 개가 되었어. 그럼 당연히 영구적으로 희소가치가 오르면서 필연적인 가격 상승 압력이 이루어지는 건데, 이게 기존 데이터를 기반으로 말씀드리자면 코인판에서 바이백 소각 이슈는 기존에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반등 수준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폭발 수준까지 이어졌었고, 그럴 때마다 바이백하는 종목들 공통점은 어떠한 큰 프로젝트를 발표하기 전에 모든 이목을 끄는데 바이백이란 카드를 사용을 합니다. 그때 발표를 하게 되면 기존에 그냥 하는 것보다 화력이 엄청나게 붙게 되는데, 재단 측 입장에서는 초대량 광고비 지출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한 수를 더 본다면 그렇다면 이 돈을 투자할 만큼 프로젝트의 무게감이 얼마나 대단할지까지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 바이백 소각 이거 시작점일 뿐이고요.
진짜 움직임은 프로젝트 발표 때 어떻게 해야 할지까지 어느 정도 머릿속에 대응법을 꼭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 이거 어설프게 대응했다가는 여러분 먹잇감 됩니다. 필히 체크할 부분 하시고 그때 할 수 있는 상황 되시면 하시는 거고, 여러분 생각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코인이 줄어든다. 그럼 귀해지죠? 귀해지면 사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가치는 상상에 맡기도록 할 거고, 지금 바, 여러분이 맞이하고 있는 이 바이백 소각은 이 이슈 자체가 얼마나 거대한 호재인지를 제발 뼈저리게 느끼시기를 바라면서, 추가적으로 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코인이란 걸 하시면서 정말로 도움될 만한 자료 추가로 무료 나눔 해드릴 건데, 자, 이 안에는 제가 지금까지 트레이딩 생활을 해오면서 쌓아왔던 노하우라든지 각 종목들에 대한 특징, 시나리오, 특이타점, 재단지, 유출문서 같이 여러분이 절대 만나볼 수 없었던 자료들이 방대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대비 자료들이다 보니까 유튜브상에서 그냥 노출하기엔 저번처럼 채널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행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정말 관심 있는 종목 있으시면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세요. 확인되는 대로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릴 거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주세요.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이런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다 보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이 모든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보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이거 알아가신 건데, 자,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자료 공유방이에요. 당연히 궁금해하신 분들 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 제가 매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조심해야 할 것 이외에도 제가 직접 투자하는 일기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 되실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항상 영상을 찍고 차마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없는 대비 자료들은 이 공유방에 먼저 올라간다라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번만큼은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제 구독자분들 절대적으로 좋은 결과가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